우리 흑곰이는 몸 전체적으로 단 한 군데도 흰 점이 없습니다. 진돗개가 소형견, 중형견, 대형견이 있는데 그중에 우리 흑곰이는 대형견에 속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토종 진돗개티비 대표 이장입니다. 오늘 우리 흑구, 흑곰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우리 흑곰이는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렸었는데 어, 우리 흑곰이 팬분께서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달라고 해서 다시 한번 우리 흑곰이 산책 나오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우리 흑곰이는 몸 전체적으로 단 한 군데도 흰 점이 없습니다. All 흑구입니다. All 흑구. 흰 점이 조금 더 있지도 않아요. 깨끗하게 all 흑구입니다. 진돗개가 소형견, 중형견, 대형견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흑곰이는 대형견에 속합니다. 아주 잘생겼고 신체 밸런스 좋고 두상 좋고 아주 예쁜 우리 흑곰이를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곰순이와 한 달 전에 교배를 해서 어 일월 말에서 이월 일일 정도에 출산할 예정입니다. 흑곰아 앉아. 흑곰이 앉아. 앉아. 흑곰이 앉아. 그렇지. 앉아. 앉아. 기다려. 자, 우리 흑곰이 멋있죠? 몸 전체적으로 흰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햇빛에 어, 모질이 붉은 빛이 감돌기도 합니다. 자, 멋진 어, 우리 흑곰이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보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